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박동창입니다. 오늘 이 아름다운 날 함양 상림숲에서 제2회 맨발 걷기 축제를 개최하게 된 것을 너무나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지금 하늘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의 이 숲도 잔디도 너무나 싱그럽습니다. 싱싱한 생명의 땅입니다. 하늘과 땅과 우리가 다 연결된 그런 천지인 삼위일체의 세상이 지금 이 함양 상림숲에서 열렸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이 숲은 천여 년 전에 우리 최치원 당시 태수님께서 이 인공으로 조림한 그런 숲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미래 천년을 내다보고 이 숲을 조림해 주셨고, 이 천년 후에 우리 모든 전국에서 모인 우리 맨발 걷기 회원들이 이곳에서 같이 맨발하고, 그리고 군수님과 군 의장님, 부의장님, 의원님들께서 다 참석하신 가운데 이런 맨발 걷기 축제를 열게 된 것이 어떻게 보면은 벌써 오래전 천년 전부터 준비된 그런 행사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모두는 이왕 박수 치시려면은 힘차게, 예. 지금 전국에는 맨발 걷기 열풍이 몰아닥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국에는 약 200만 명의 맨발인들이 같이 맨발로 걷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 200만 명의 맨발인들이 전부 다 각자가 치유의 영웅들입니다. 가지고 있는 모든 질병들이 예방되고 치유되고, 그리고 건강한 삶을, 그리고 젊음의 삶을 다 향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즐기고 있는 이 맨발의 삶, 이 건강한 삶을 전 국민에게 그리고 전 인류에게 널리 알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국에서 아까 지회장님들 소개하셨지만은 각 지회 회원님들께서 다 이렇게 오셔가지고 함양의 이 맨발 축제를 같이 이루는 그런 의미는 이 우리의 맨발 걷기가 전 국민과 전 인류에게 넓이 알려져서 모든 인류가, 모든 국민과 모든 인류가 같이 건강한 삶을 살아나가자는 그러한 결의의 다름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 거기에 찬성하시면은, 동의하시면 박수로 다시 한번 해주시고요. 자, 이 역사적인 또는 뜻이 있는 이 함양에서의 맨발 걷기 축제가 앞으로 전국으로 펼쳐져 나가는 그런 또 하나의 기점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오늘 이 함양의 맨발 축제를 즐기시고, 그리고 여기서 많은 분들에게, 많은 국민들에게 맨발의 의미를 전파하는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지금 맑은 하늘 밑에서 이렇게 신발을 벗고 전부 다 땅을 접하고 있는 것은 하늘과 땅과 내가 일체된 그런 삼위일체의 삶을 이룬다는 것을 확실하게 표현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즐거운 마음으로 축제를 즐겨주시고요. 그동안에 이 축제를 준비하기 위해서 노력해 주신 우리 허도탁 함양 지회장님, 그리고 여러 회원님, 임원님들께 박수를 한번 격려해 주시고요. 그리고 전국에서 모인 여러분들께 많은 선물을 준비해 주신 우리 군수님과 이 함양의 여러 기관장님들께도 다시 한번 박수로 감사를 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개회사를 마치고요. 다음 군수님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박동창 회장님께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예, 다음에 우리 또.
강강술래 상림숲에 들어와서 아묘 땅의 기운보다 우리 모두 강하게 대한민국 멋지게 만들어. 박동창 들어오셔. 박동창이 이리 오셔. 맨발 걷기 중심이 박동창 들어오라. 강강술래. 예, 박동창 맨발 상림수 고도탁 맨발 걷기 대한민국. 이번엔 대한민국 만세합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맨발 걷기 박동창. 좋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어서 우리.